오늘 강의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인생의 진짜 모습을 더 깊이 보게 됩니다. 젊을 때는 앞만 보고 달리느라 몰랐던 것들이 이제는 천천히 걸어가도 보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인생 후반부를 진짜 나를 찾는 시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세상에는 노후가 유난히 편하고 마음이 여유롭고 삶이 오히려 더 풍요로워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특별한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대단한 학력이나 경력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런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노후가 상팔자가 되는 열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이 열 가지를 아주 현실적이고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그저 좋은 말이 아니라 실제로 행복하게 살고 계신 분들이 평생에 걸쳐 쌓아온 삶의 지혜를 담았습니다. 혹시 요즘 마음이 복잡하거나 나이가 들수록 삶이 조금 버겁게 느껴지시나요? 혹은 앞으로의 시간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이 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강의가 분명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남들보다 더 좋은 팔자가 되는 것은 운도 아니고 우연도 아닙니다. 방향을 잘 잡고 마음을 조금만 바꾸면 누구든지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아, 이건 지금부터 바로 해봐야겠다 싶은 한 가지라도 마음에 담아가시면 그걸로 이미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더 밝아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의 열 가지 특징 하나씩 깊이 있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느끼는 사람. 노후가 상팔자인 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작은 행복을 느끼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젊을 때 늘 큰 행복을 쫓아다녔습니다. 성공해야 행복하고 돈을 많이 벌어야 행복하고 자식이 잘 돼야 만족할 것 같고 뭔가 큰 변화가 있어야만 기쁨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고 인생을 돌아보면 그런 일들은 사실 평생 몇 번 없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큰 행복만 바라보면 대부분의 시간은 허망하고 허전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노후가 편안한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눈앞에 있어요. 하루에 한 번만 기분 좋은 일이 있으면 그걸로 충분해요. 이분들은 정말 작은 것에도 마음을 씁니다. 아침 햇살이 따뜻하게 들어오는 순간, 밥상이 차려졌을 때 나는 음식 냄새, 길가에 핀 국화꽃 하나, 손주가 건네주는 짧은 인사, 오늘도 아픈 데 없이 무사히 일어난 것. 이런 아주 소소한 일에도 참 좋다, 고맙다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작은 행복을 느끼는 능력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감수성 자체가 건강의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기분 좋은 감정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고 면역력에도 영향을 줍니다. 다시 말해 작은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정말로 오래 건강하게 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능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으로 만들어지는 습관이라는 사실입니다. 잠깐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첫 번째, 느리게 바라보기. 급하게 살면 작은 행복은 전부 스쳐 지나갑니다. 아침에 창문만 열고 한번 깊게 숨 쉬어 보세요. 그 순간이 하루의 행복을 채워줍니다. 두 번째, 고마움을 말로 표현하기. 말로 표현하면 마음이 따라옵니다. 고맙다, 참 좋다, 그래도 행복하다. 이 세 마디만 매일 쓰셔도 삶이 달라집니다. 세 번째, 하루 중 행복 한 가지를 찾는 습관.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기분 좋았던 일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게 바로 행복 근육을 키우는 최고의 연습입니다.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 그 비결은 거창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작은 행복을 크게 느끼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가장 여유롭고 가장 풍요로운 노후를 누립니다. 이. 비교를 멈출 줄 아는 사람. 노후가 불행해지는 가장 빠른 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비교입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저 집은 자식들이 더 잘하더라. 내 친구는 연금도 많고 여행도 다니는데 나는 왜 예전보다 이렇게 작아졌나? 남들은 다들 즐겁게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이런 비교가 쌓이면 지갑이 얇아도 괜찮았던 사람이 갑자기 불행해지고 건강했던 사람도 마음이 무너지고 평범하게 잘 살던 삶까지 초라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이 비교의 함정에서 아주 빨리 빠져나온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나는 나대로 괜찮다. 이 마음을 단단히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평온해 보이는 시간도 사실은 각자의 고통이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삶만 보고 비교하는 것은 마치 영화 예고편만 보고 저 사람 인생은 완벽하겠네 하는 것과 같습니다. 노후에 진짜 여유가 생기는 순간은 남의 삶이 아니라 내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간입니다. 비교를 멈춘다는 건 남과 멀어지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 기준으로, 내 속도로, 내 감정대로 살아가겠다는 선언입니다. 비교를 멈추는 방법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다른 사람은 다른 인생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기. 사람마다 걸어온 길도 쌓아온 문제도 다릅니다. 그러니 비교는 애초에 기준 자체가 없습니다.
둘째, 나를 칭찬하는 시간을 갖기. 아침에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도 여기까지 잘 살아왔다. 이 한마디가 비교하는 마음을 많이 줄여줍니다. 셋째, 지금 가진 것의 충분함을 발견하기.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면 남이 가진 것은 더 이상 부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 인생의 일부가 됩니다. 비교를 멈추는 사람은 마음이 고요해지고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삶에 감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의 삶이 특별히 화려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남과 비교하지 않기 때문에 이미 괜찮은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삼. 경제적 작은 안정을 만든 사람. 여러분, 노후의 가장 큰 불안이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돈이 없으면 불안하고 돈이 많으면 걱정이 없겠지요? 하지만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보면 돈이 많아도 불안한 분들이 있고 그리 많지 않아도 편안한 분들이 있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 바로 경제적 작은 안정을 만들어 놓았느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정은 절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억대 자산, 큰 재테크 성공 이야기가 아닙니다. 노후가 상팔자인 분들이 말하는 경제적 안정은 아주 구체적입니다. 첫 번째, 지출을 단순화시키는 것. 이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더 버는 것보다 나가는 돈을 줄이는 게 더 쉽다. 불필요한 고정비를 정리하고 과한 소비를 줄이고 생활비의 구조를 단순하게 만들어 한 달에 얼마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지를 명확히 아십니다. 이 불확실성이 사라지는 순간 마음의 절반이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 욕심을 줄이고 위험을 피하는 것. 연금, 소액 적금, 안정적 저축처럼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꾸준하고 안전한 구조를 선택합니다. 이분들에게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가 아니라 잃지 않는 것입니다. 노후에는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가 더 큰 자산입니다. 세 번째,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규모로 사는 것. 어떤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노후는 돈 많은 게 아니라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사는 게 비결이었어요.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자기 생활 수준을 현실적으로 조절할 줄 아는 분들입니다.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않고 남과 경쟁하지 않고 내 형편에 맞는 삶을 선택합니다. 이 태도는 결국 지갑에도 안정, 마음에도 안정을 가져옵니다. 경제적으로 완벽해야 노후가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소소하지만 안정적인 구조를 만들어 놓으면 그 자체가 노후의 큰 방패가 됩니다. 돈이 많아서 편한 게 아니라 돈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갖춘 사람이 진짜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입니다. 사. 몸을 꾸준히 움직이는 사람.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몸을 꾸준히 움직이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이라고 하면 헬스를 해야 하나? 뛰어야 하나? 무릎이 안 좋은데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부담을 느끼시지만 실제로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주 단순한 운동을 계속해 오셨습니다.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의자에 앉아서 하는 간단한 근력 운동, 집 안에서 천천히 움직이기, 계단 몇 층 정도만 걸어 오르기, 이런 작은 움직임들의 꾸준함이 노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꿉니다. 왜 꾸준함이 중요할까? 걷기 삼십 분만으로도 우울감이 줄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혈액순환이 살아납니다. 특히 의학 연구에서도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같은 일상적 움직임이 치매 위험을 낮추고 수명을 늘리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준다는 사실이 거듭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하나같이 말합니다. 몸을 움직이는 건 건강을 떠나 기분이 좋아져요. 맞습니다. 안정적인 기분, 평온한 감정은 건강 못지않게 귀한 자산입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 분들의 습관. 노후가 상팔자인 분들은 운동을 단순한 과제가 아니라 하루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녹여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창문을 열고 몸을 가볍게 늘려주고 일정한 시간에 산책을 약속처럼 지키고 티비 보면서 다리 들어 올리기 같은 소소한 운동을 하고 날씨가 나쁘면 집 안에서 천보 걷기를 합니다. 그렇게 몸을 계속 움직이는 습관을 통해 몸도 젊게 마음도 젊게 유지합니다. 작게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오늘부터라도 걷기 십 분이면 됩니다. 스트레칭 세 가지 동작이면 됩니다. 꾸준함은 작게 시작할수록 오래갑니다. 이걸 알고 실천하는 분들이 노후가 상팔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 사람에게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사람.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대부분 인간관계의 거리 조절을 아주 잘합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중요한 능력이 됩니다. 젊을 때는 사람을 많이 만나야 하고 억지로라도 어울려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노후에는 양보다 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분들은 인간관계에서 너무 붙지도 너무 멀어지지도 않는 균형 잡힌 거리를 유지합니다. 왜 적당한 거리가 필요할까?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예민해지고 피로가 쌓이기 쉬워집니다. 이럴 때 사람과 너무 가까워지면 오해도 생기고 갈등도 생기고 에너지가 쉽게 소모됩니다. 반대로 너무 멀어지면 외로움이 찾아오고 도움받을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행복한 노후는 적당한 거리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지내는 관계입니다. 적당한 거리감을 잘 유지하는 사람들의 특징. 일. 억지로 맞추지 않습니다.
싫은데 좋은 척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사람을 더 피하게 되니까요. 이. 필요 이상으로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자주 만나고 자주 연락한다고 좋은 관계가 되는 건 아닙니다. 너무 잦은 만남은 오히려 갈등을 만들기도 합니다. 삼. 말을 아끼고 마음을 크게 씁니다. 상대에게 참견하지 않고 내 생각을 강요하지 않고 듣는 시간을 조금 더 갖습니다. 사. 선 넘는 사람과는 자연스럽게 거리두기. 굳이 싸우지 않습니다. 그냥 조용히 자연스럽게 거리를 둡니다. 그게 나에게 가장 좋은 선택이니까요. 좋은 거리는 결국 나를 지키는 방법. 나이가 들면 관계가 많아질 필요는 없습니다. 나를 지치게 하는 사람과 억지로 지낼 필요도 없습니다. 나에게 편안하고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 몇 명이면 충분합니다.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적당히 바라볼 줄 아는 지혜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육. 집 정리와 마음 정리를 해놓은 사람. 노후가 상팔자인 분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리는 단순히 집안 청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집의 정리, 물건의 정리, 마음의 정리, 인간관계의 정리까지 포함한 인생 전반의 가벼움을 말합니다. 집이 정리되면 마음이 정리됩니다. 노후가 편안한 분들은 집이 복잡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물건만 남겨두고 오랫동안 쓰지 않았던 물건은 과감하게 비웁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집이 어지럽다는 건 머릿속이 어지러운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집을 가볍게 만들면 머릿속도 가벼워지고 감정도 깔끔하게 정돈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집을 정리하고 나니 숨이 트이는 것 같았다, 이렇게 말하십니다. 그만큼 환경이 주는 영향은 굉장히 큽니다. 정리의 핵심은 줄이는 것. 정리의 비결은 많이 붙잡는 것이 아니라 덜어내는 것입니다. 오래된 서류, 쓰지 않는 그릇, 한 번도 입지 않은 옷, 이미 마음에서 멀어진 관계, 나를 아프게 했던 기억들, 이런 것들을 서서히 비워내야 새로운 행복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특히 마음 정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중요한 일입니다. 과거의 상처, 오래된 미움, 풀리지 않은 감정들을 붙잡고 있으면 노후 시간이 무겁게 흘러갑니다. 반대로 마음을 정리한 사람은 얼굴이 밝고 말투가 부드러우며 삶이 훨씬 단순하고 가볍습니다. 정리를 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일. 필요 없는 것을 뒤로 미루지 않음. 지금 해야 할 정리를 오늘 합니다. 내일로 미루면 평생 못하는 게 정리입니다. 이. 감정도 빨리 털어냄. 불편한 일이 생기면 오래 끌지 않습니다. 잠시 생각하고 내려놓습니다. 삼. 관계를 휘둘리지 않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는 자연스럽게 거리를 둡니다. 누구에게 미움받지 않으려는 마음을 버립니다. 집이 가벼워지면 삶이 가볍습니다. 마음이 정리되면 노후가 편안합니다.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결코 복잡하게 살지 않습니다. 비우고 덜어내고 가볍게 살아가는 지혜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칠. 자식에게 기대를 내려놓은 사람. 노후가 불행해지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자식에게 거는 기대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내가 이렇게 키워줬으니 나중에 자식이 나를 챙겨주겠지. 내가 희생했는데 자식도 나를 이해해줘야지. 우리 애는 절대 남들처럼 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현실은 늘 기대와 다릅니다. 자식은 부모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고 부모도 자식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자식 사랑은 하되 기대는 내려놓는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기대가 크면 상처도 커진다. 자식에게 기대를 걸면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실망과 상처가 훨씬 커집니다. 그리고 자식도 부담을 느끼고 오히려 멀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반대로 기대를 내려놓으면 자식의 작은 행동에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더 잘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대 대신 경계를 세우는 것이 노후의 지혜. 노후가 편한 분들은 자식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너의 삶을 살아라. 나는 내 삶을 살겠다. 이 말은 무책임이 아니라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겠다는 선언입니다. 기대 대신 건강한 거리를 두기 때문에 자식에게 휘둘리지도 않고 자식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자식에게 기대를 내려놓은 사람들의 태도. 일. 부모가 먼저 자립하려고 노력함. 경제적, 정서적으로 스스로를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은 자식에게 매달리지 않습니다. 이. 자식의 선택을 인정함. 내 방식과 다르더라도 그 아이의 인생은 그 아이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도움을 바라지 않음. 도움을 받으면 감사하고 받지 못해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부모의 기대 없음은 자식에게 최고의 선물. 부모가 기대를 내려놓으면 자식은 마음이 편해지고 부담감 없이 더 자주 연락하게 됩니다. 가까워지려면 오히려 기대하지 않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자식을 사랑하되 기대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기에 오히려 더 평온하게 사랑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팔. 배우자와의 관계를 평온하게 만든 사람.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배우자와의 관계가 평온합니다. 이 관계가 노후 행복의 절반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평생을 함께 살아온 사람이 나를 편안하게 하는지 아니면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지에 따라 노후의 분위기 전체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싸움보다 평온을 선택한다. 나이가 들수록 부부 사이에 논쟁에 이길지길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평온함을 지키는 것입니다. 행복한 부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젊을 때는 맞는 말이 중요했지만 지금은 편한 마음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불편한 일이 있어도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잠시 시간을 둔 뒤 차분하게 이야기합니다. 사소한 고마움을 잘 표현한다. 노후가 편안한 부부들은 미안함보다 고마움을 먼저 말합니다. 밥을 차려줘서 고맙고, 약 챙겨줘서 고맙고, 함께 산책 나와줘서 고맙고, 옆에 있어줘서 고맙습니다. 이런 사소한 말 한마디가 부부 사이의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고마움은 표현할수록 관계가 부드러워지고 마음의 벽이 낮아집니다. 배우자를 완벽한 존재로 바라보지 않는다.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배우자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도 나처럼 나이를 먹었고 저 사람도 나처럼 부족한 점이 있다. 이 사실을 인정하기 때문에 실망할 일도 줄어들고 괜한 갈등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상대에게 완벽을 기대하지 않는 순간 관계는 훨씬 편안해집니다. 결국 부드러운 말투가 부부관계를 결정한다. 행복한 부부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말투가 부드럽습니다. 말투가 부드러우면 상대도 날 편하게 느끼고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갈등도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부드러운 말 한마디는 그 어떤 비싼 보약보다 부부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배우자와의 관계가 평온하면 집안이 편하고 일상이 편하고 마음이 편합니다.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결국 평온한 배우자 관계를 통해 가장 큰 행복을 만들어가는 분들입니다. 구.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주저하지 않는 사람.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적극적입니다. 나이를 핑계로 멈추지 않고 작은 것이라도 배우며 삶의 활력을 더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공부를 좋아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뇌를 젊게 유지하는 생활 습관이자 삶의 만족도를 크게 높이는 마음가짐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젊어진다. 최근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기술이나 취미를 배우면 뇌의 신경회로가 다시 활발해지고 기억력과 사고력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배우는 행위 자체가 뇌에게 나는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라는 신호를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움이 있는 사람은 표정도 생기 있고 말도 더 또렷, 삶 자체가 활력이 넘칩니다. 노후가 상팔자인 분들의 배움 패턴. 이분들은 대단한 공부를 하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배움의 크기보다 지속성입니다. 스마트폰 기능 배우기, 취미 활동 시작하기, 그림, 글쓰기, 손뜨개, 악기 등 새로운 요리 도전하기, 건강 지식이나 생활 정보를 공부하기, 여행지 문화 알아보기, 어플 하나 더 배워보기, 가벼운 독서 꾸준히 하기. 이처럼 일상 속에서 조금씩 새로운 걸 배우는 것만으로도 삶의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배움이 있는 사람의 하루는 늘 약간의 새로움이 있고 그 새로움이 마음을 젊게 만듭니다. 배움을 멈추면 노후가 빨리 늙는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이제는 배울 필요 없다. 나이가 얼마인데 뭘 배워. 이렇게 생각하며 멈춰버립니다. 그 순간 뇌도 마음도 삶도 빠르게 정체됩니다. 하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는 분들은 칠십 대, 팔십 대가 되어도 마치 오십 대처럼 생기 있게 살아갑니다. 배움은 곧 젊음의 비결이고 생각의 활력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 성장합니다. 그리고 그 성장 덕분에 노후가 더 풍요롭고 더 상팔자가 됩니다. 십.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의 마지막 특징은 바로 스스로를 존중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많은 분들이 자신감을 잃거나 스스로를 낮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뭐, 이 나이에 뭘, 지금은 늦었지. 하지만 노후가 행복한 분들은 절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오히려 더 당당합니다. 조용하고 겸손하지만 자신을 절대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의 마음가짐. 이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살아온 세월이 얼마나 귀한데 지금의 나는 부족한 게 아니라 쌓인 게 많은 사람이다. 나도 존중받아야 할 가치가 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은 겉모습이나 재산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 지혜, 상처를 이겨낸 시간, 이 모든 세월을 가치 있는 내 역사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자기 존중이 높은 사람들의 행동 습관. 일. 스스로를 낮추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늙어서 쓸모없다. 나는 할 줄 아는 게 없다. 이런 말은 마음을 늙게 만드는 말입니다.
이. 나를 아끼고 챙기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 적당히 쉬고 가벼운 운동을 하며 나를 위한 시간을 귀하게 여깁니다. 삼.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 누구와 비교하든 내 삶의 주인은 결국 나라고 알고 있습니다. 사. 내 감정과 생각을 존중합니다. 하기 싫은 일은 거절하고 마음이 불편한 관계는 정리하고 내 마음을 우선순위에 둡니다. 왜 자기 존중이 노후의 핵심일까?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은 자존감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존감이 탄탄하면 외로움도 덜하고 불안도 줄어들고 삶의 작은 일에도 감사가 더 커집니다. 또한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자연스럽게 존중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도 편안해지고 평온한 일상이 만들어집니다. 스스로를 존중한다는 것은 나는 지금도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매일 마음으로 확인하는 일입니다. 그 마음이 있으면 노후는 더 당당해지고 더 따뜻하고 정말로 상팔자가 됩니다. 오늘 강의에서 노후가 상팔자인 사람들의 열 가지 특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떤 특징은 이미 여러분이 실천하고 계셨을 수도 있고 어떤 특징은 지금부터 천천히 시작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라도 마음에 담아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노후는 누가 대신 살아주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동안 가족을 위해, 일터를 위해, 주변 사람들을 위해 살아오셨다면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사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 중 마음에 가장 와닿는 한 가지를 골라서 내일부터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비교하지 않기, 작은 행복을 찾기, 욕심 줄이기, 기대를 내려놓기, 하루 십 분 걷기, 집 한 곳 정리하기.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남은 삶을 훨씬 더 편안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아직 충분히 아름답고 앞으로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정말로 상팔자가 되길 마음 깊이 응원합니다.